사도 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0장 찬양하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545장 찬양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20장 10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20장 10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20장 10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나와서 광야에 이르게 하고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알게 하였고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아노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광야에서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율례를 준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으므로 내가 이르기를 내가 내 분노를 광야에서 그들에게 쏟아 멸하리라 하였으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달리 행하였었나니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내는 것을 본 나라들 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였음이로라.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에게 허락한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지 아니하리라 한 것은 그들의 마음으로 우상을 따라 나의 규례를 업신여기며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음이라. 그러나 내가 그들을 아껴서 광야에서 멸하여 아주 없어지지 아니하였었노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본 것은 애굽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구원했고 또 궁핍했던 당시 은혜 가운데 그들을 살려주셨지만 계속 행하는 그들의 배교 행위들을 우리 지적하는 것을 보았죠.
이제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에서의 배교 행위를 가리키는 말미암아 그 죄악 뿌리가 참 깊었다 한 것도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보게 됩니다. 10절 말씀 보시면 이제 출애굽의 얘기가 시작되고 있죠. 10절에 애굽에서 광야로 이르게 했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서 해방된 이후에 넌 내 백성이다, 난 너희 하나님이다 하고 언약을 맺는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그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게 되죠. 이때부터 보통 신정 국가로 출발했다라고 얘기를 보통 많이들 합니다. 여기 1년 1개월, 곧 13개월 동안 머물게 되죠. 어찌 보면 빨리 가나안 땅 가고 싶은 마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가면 갈 수 없다는 것이고 여기서 반드시 받을 것이 있다는 겁니다. 이때 받은 것이 여러 가지지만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한 가지는 성막을 받았고 또 한 가지는 십계명을 포함한 율법을 받게 된 겁니다. 이 두 가지가 믿는 자의 정체성을 가져온다라고 한 거죠. 요즘 말하면 말씀과 예배가 우리 믿는 자의 정체성이고 이걸 통해서 정체성을 가져야 가나안 땅을 살 수 있지, 이것이 빠져버리면 가나안 땅 가서 살 수가 없고 광야 통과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1년 1개월 동안 머물면서 성막을 짓게 하고 말씀을 훈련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사람을 살린다는 겁니다. 11절 말씀 보시면 율례 규례를 설명하시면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삶을 얻을 내 율례와 그리고 규례라고 합니다. 우리 11절인데 우리 말씀 같이 함께 읽어 보시겠습니다. 사람이 준행하면 그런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알게 하였고 라고 나오죠. 율례와 규례를 설명하면서 삶을 얻는다라고 하는 거죠. 이걸 행해야 네가 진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삶이라는 것은 육적 생명도 물론 의미하지만 영적 생명력도 아울러 이렇게 포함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 에스겔의 말씀을 통해서 영육을 살리는 것이 바로 주의 말씀입니다. 율례입니다. 규례입니다. 이걸 따라가야만 살 수가 있다라고 언급을 해주고 있지만, 하지만 계속 우리가 보았지만 율례, 규례 계속 거부해 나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생명에서부터 제외됨을 당한다라고 한 거죠. 성경은 참 단순하지 않습니까? 순종하면 복, 불순종하면 화가 임한다. 참 단순한 거죠. 그만큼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이 그만큼 소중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말씀이 임할 때 그 세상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 말씀이 세상의 원리이기 때문에 말씀에 서면 복이지만 말씀 떠나면 생명에서부터 제외될 수밖에 없다라고 한 거죠. 창세기 1장 2절 말씀인가, 거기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에 가득했다. 이게 말씀의 빛이 임하기 전에 상황이 바로 혼돈과 공허와 흑암인 거죠. 거기서 말씀이 임할 때 혼돈, 공허, 흑암이 사라지고 대신 거기에 질서가 임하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죠. 말씀이 빠져버리면 뭔가 되는 것 같지만 되어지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질서하고 혼동스러워요. 대신 말씀을 딱 붙잡을 때부터 거기에 하나님의 질서와 창조가 세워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기에 이 말씀은 그만큼 중요하고 말씀은 삶을 어떻게 한다라고 하는 거죠. 또 한 가지 12절 말씀 보시면 아까 얘기했지만 시내산에서 말씀을 주셨고 또 한 가지 준 것이 뭐였습니까? 성막을 주신 거죠. 성막은 예배의 자리지 않습니까? 곧 안식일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것이 너와 나 사이의 표징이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안식이라는 것은 보통 우리가 그 나라 갔었을 때 누릴 안식을 이 땅에서 내가 맛본다는 의미를 함께 가지고 있는 겁니다. 동시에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이방인과 구별됨과 다름을 보여주는 거룩한 날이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죠. 이것이 너와 나 사이의 언약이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고, 그러기에 이 안식일 준수가 이스라엘 백성을 반드시 지켜야 할 필수적 의무였다는 겁니다. 지금 따지면 예배드림과 주일 성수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것이 우리 믿는 자의 가장 중요한 표시 중 한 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애굽에서 노예일 때 그들은 쉼이 없지 않습니까? 노예인데 뭐 쉬겠습니까? 계속 계속해서 일을 시키죠. 아주 그들은 쉬는 겁니다. 곧 육체의 쉼, 이것이 먼저 있는 의미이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그날 쉬면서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해서 그날을 내가 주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겁니다. 보통 주일의 의미가 뭔가요? 내일은 멈추지 않습니까? 내가 내 삶을 위해서 했던 것들은 다 멈추고 그날만큼은 주를 위해서 내가 내 것을 내가 쓸 겁니다 하고 주를 향해서 내 시간과 힘을 다 드리는 것이 바로 주일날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끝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주께서 완성하신다는 겁니다. 내일을 그만둔다는 것은 내일이 멈춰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떡하나, 뒤처지는 거 아니냐, 남들은 계속 해나갈 텐데 안 그러면 하루 늦는 것이 아니냐. 하지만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나머지는 주님께서 완성해 나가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창조할 때 보면 월, 화, 수, 목, 금, 토, 주일 때 몇째 날 창조가 마무리되었나요? 마지막 날 창조가 마무리되죠. 그것 계속 행하실 때가 아니라 마지막 날 쉬실 때 창조가 완성이 돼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일날 나와 예배를 드릴 때 내일은 멈추지만 하지만 주님은 그 일을 멈추게 하지 않으시고 주께서 완성시켜 나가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주일에 빠지면 완성이 안 된다는 겁니다. 뭔가 분주한데 결말이 맺어지지 않아요. 옛날 노래 가운데 그런 노래 있었죠. 인생은 미완성 이런 노래 말은 그 기억나시나요? 예, 제가 한번 해볼 수도 없고요. 인생은 미완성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근데 안식일 빠지면요, 인생은 늘 미완성입니다. 뭔가 뭘 부족을 해요. 하지만 내가 주께 나와서 내 걸 포기하고 주께 예배를 드릴 때, 그때 주께서 나머지를 완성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죠? 자꾸만 어겨요. 지키지 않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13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라고 말씀이 시작되고 있지 않습니까? 율법 율례를 준행하지 않는다. 규례 멸시한다. 안식일 더럽혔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했습니다만 율례와 규례가 살리는 거고 안식일 또한 참 귀한 건데 그것을 다 무시한다라고 한 거죠. 특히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다는 말 나오죠. 이 재밌는 것이 원래 뜻이 뭐냐면요, 구멍을 뚫어서 못 쓰게 하다라는 뜻이 바로 이 더럽혔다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모독하는 거죠. 성경 표현 가운데 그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구멍 뚫어진 전대라는 말, 이런 표현이 나와요. 학개에서 나오죠. 열심히 애를 쓰고 열심히 힘을 모아서 채워넣습니다. 근데 전대에 구멍이 뚫어져 가지고요, 다 새어나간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주가 주신 말씀들을 어기고 안식일, 그 주일을 자꾸만 어기기 시작하면 열심히 많이 애를 쓰지만 구멍 뚫어진 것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쌓인 것이 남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가 메워져야죠. 어떻게 말입니까? 말씀을 따르고 그리고 주일을 예배를 드릴 때 주께서 우리를 메워주시고 막아주셔서 뭔가 쌓이게 해 주신다라고 한 거죠. 그래서 열심히 살겠다고 율례 어기고 자꾸만 주일 어기는 것은 어리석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봐야 남는 게 없다라고 말씀해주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돌아와야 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한편 14절 말씀 보시면 주께서 달리 행했다라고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나왔지만 율례, 규례 우습게 보고 안식일을 더럽혔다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언약대로 하면, 행한 대로 보응하면 전부 다 진멸시켜야죠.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그 자손들이라도 가나안 땅 얻게 하시기 위해서 주께서 달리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사랑 긍휼을 베풀어 주시겠다라고 한 겁니다. 목적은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않게 하시겠다는 거죠. 어제 그제 설명했습니다만 다 알아요. 여호와가 애굽에서 해방시켰음을 다 알지 않습니까? 가나안 땅까지 가는 걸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중간에 멸망시켜버리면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야, 능력이 없나 보다 할 것 싫으셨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하지 않고 은혜와 자비가 그들을 내가 그 땅까지 이끌어 갈 거다라고 자비와 긍휼을 말씀하고 있으시다라고 한 것입니다. 15절 말씀 보시면 계속 말씀이 반복돼요. 주께서 광야 생활 중간중간에 뭐라 말씀하시냐, 내가 인도해드리지 않겠다라고 말씀한 적이 있으시죠. 크게 두 번이 있습니다. 한 번은 산에서 금송아지고 섬겼었을 때 진멸시킬 거다 하는 것이 한 번 있었고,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이 갔다 와서 보고할 때 부정적인 보고하니까 야, 우리 죽이려고 하느냐 하고 다시 애굽에 가자 할 때 또 진멸코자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적이 두 번 있을 만큼 하나님 마음을 이렇게 힘들게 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16절 말씀 한 번 더 반복하세요. 똑같은 말씀인데 우상 숭배했다, 규례 없이 여겼다, 율례 행하지 않았다, 안식일을 더럽혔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악하고 배은망덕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들의 악한 모습을 상기시키죠. 그거 무너져야죠. 하지만 오늘 마지막 17절 말씀 보시면 좀 다르게 말씀이 마무리되고 있는 겁니다. 17절 말씀 보시면 뭐라 말씀해주고 있습니까? 17절인데 말씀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들을 아껴서 광야에서 멸하여 아주 없이 하지 아니하였노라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라고 시작되고 있죠. 규례 어겼죠. 율례 우습게 여겼죠. 안식일 더럽혔죠. 언약을 깬 거면 당연하게도 진멸시켜야죠. 하지만 진멸시키지 아니하십니다. 아주 멸하지 않았다라고 한 것이고, 그리고 남겨서 가나안 땅을 찾아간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누가 가나안 땅 들어가나요? 1세대 가운데 누구와 누구죠? 여호수아와 갈렙만. 그리고 1세대들이 바라봤을 때 저 어린 것들 다 죽어 했던 어린 것들만 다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한 것입니다. 근데 여호수아 갈렙이 가진 특징 중 한 가지가 바로 믿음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믿음을 기쁘시게 여기지 않습니까? 믿음이 뭐라 히브리서 11장 6절에 정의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은 살아 계시고 그를 찾을 때 뭘 주신다고 말씀합니까? 상을 주신다라고 언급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호수아 갈렙 특징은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 믿음이 없으니 가나안 땅이 좋게 보이지 않고 그 땅을 사람을 삼키는 땅이고 악평해 나갔죠. 믿음이 빠져버리니까. 근데 믿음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계시기에 그를 구할 때 이 땅 주셔 한 것이 여호수아 갈렙의 믿음이었다는 겁니다. 그 믿음을 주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것이고 그들만 남겨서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 있게 주셨다는 거고, 다시 말씀하지만 어린 것들, 힘도 없어 죽을 수밖에 없는 어린 것들을 주께서 살리셔서 가나안 땅 들어가게 하셨다는 겁니다. 어린 아이 특징이 무엇입니까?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를 의지할 수밖에 없죠. 좀 다른 차원이지만 여호수아 갈렙이나 어린 것들은 전부 다 주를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주를 의지하며 그들을 살려서 결국은 가나안 땅 들어갈 수 있게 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의 모습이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 크게 두 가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너와 나와 관계에서 주신 것이 크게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죠. 성막을 주셨고 바로 말씀, 율법을 주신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우리 믿는 자의 정체성이고 이것을 잘 붙잡을 때 주께서 되게 해 주십니다. 전 이 말이 참 좋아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되어지는 겁니다. 이게 참 귀하지 않습니까? 내가 애쓴다고 수고한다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되게 하셔야 돼요. 세워주셔야 돼요. 풀어주셔야 돼요. 언제 말입니까? 말씀 따라갈 때, 내가 예배자가 될 때, 그때 주께서 내가 완성하는 그 주께서 완성해 주십니다. 이걸 빼버리면 뭐라고요? 전대인데 구멍이 떨어져서 다 세워나가요. 말씀으로 메우시고 주일 예배로 그를 메꾸십시오. 그래야 쌓아짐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뭘 기뻐하십니까? 믿음을 기뻐하십니다. 다 진멸시킨 상황이지만 여호수아 갈렙만큼은 아니야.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만 둘만 살았지요. 그 이유가 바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분을 신뢰하는 겁니다. 이게 신뢰가 참 좋은 거지 않습니까? 나와 너의 관계에서 내가 말을 하면 그래, 내가 네 말을 믿어. 난 너 신뢰해. 네가 콩으로 메주를 써도 콩으로 메주를 쓰는 건가요? 맞죠? 근데 제가 만약에 여기서 파수로 메주를 씁니다 하면 목사님 말씀한 내가 믿습니다 하면 제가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신뢰 관계라는 거예요. 그럼 믿으면 참 하나님 마찬가지세요. 내가 주를 정말 믿습니다 할 때 주님께서 그를 주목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걸 주께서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다 멸하지만 그만큼은 살려 두신다라고 하는 거죠. 두 가지입니다. 한 가지는 말씀과 예배, 구멍 뚫리게 하지 마시고, 또 한 가지가 믿음입니다. 나 주님을 신뢰합니다. 딴 거 보지 않습니다. 주를 찾을 때 상 주옵소서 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여호수아 갈렙과 같이 결국은 세워지는 삶, 주께서 풀어주시는 삶, 주께서 되게 하시는 그런 삶 사실 수 있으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넌 내 백성이다 하는 표시로 주신 것이 두 가지입니다. 예배와 말씀입니다. 이 두 가지가 이방인과 구별점이고 이걸 행할 때 내가 채우겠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도우셔서 말씀을 따라간다는 것이 참 분주하고 바쁜 시간 속에서 새벽 예배부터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힘이 들 때가 많지만 그래야 되어집니다. 그래야 이루어지고 완성되고 인생 구멍 뚫리진 않습니다. 어리석게 세상과 같이 열심만 가지고 살지 않게 하시옵시고 초점 주께 두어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함으로 또한 시간 시간 주께 나와 예배를 드림을 통해서 구멍 잘 메우게 해주셔서 위한 성이 아니라 완성된 삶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믿음을 주시기 원합니다. 1세대 다 광야에서 진멸했습니다만 여호수아 갈렙만큼만 살았습니다. 오직 믿음이었습니다.
다 안 된다 했습니다. 믿음이 없으니 주가 주신 땅을 악평할 정도였지만 여호수아 갈렙은 아니야, 주가 함께 하시고 도우시니 우리가 이긴다 하고 주를 바라보는 믿음이 있었기에 그들이 돋보였습니다. 우리도 주님 믿음으로 돋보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역사하시는 그 주님 바라보아서 승리하실 하실 주님, 도우실 주만 바라보게 해 주시옵시고 그 믿음으로 믿음이 없는 불신 사회에서 믿음으로 돋보이시도록 주께서 도와주셔서 결국은 살고 차지하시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새벽 주심을 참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새벽 예배 하루하루 드리는 것이 삶의 구멍을 메우는 겁니다. 새벽에 나와서 주를 찬송, 경배, 주를 바라볼 때 주께서 기쁘게 받아주시옵시고 삶의 구멍 뚫린 것 메워주시옵시고 무너지는 것 세워주시옵시고 약한 것 강하게 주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도우셔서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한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도우심 가운데서 우리 삶이 더 주를 향하는 마음을 가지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자칫 세상 향한 마음이 너무 커서 주를 향한 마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혹 평안할 때, 뭔가 잘 풀릴 때 교만하고 방심하지 않게 도우셔서 늘 긴장하며 영적 전쟁에 승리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손들 은혜 좀 붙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주여, 자식들을 바라볼 때마다 좀 불안하기도 하고 좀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염려, 불안, 근심 다 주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돌봐봐 주시기 원합니다. 곁길 가지 않게 하시고 잘못된 것을 게임에 빠져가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주께 집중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그 마음 중심을 잘 지켜주셔서 꼭 가야 할 길만 걸어가는 삶 되어 그 삶의 주를 보시기에 합당한 삶, 다윗처럼 마음의 중심이 합당한 삶 되게 해 주셔서 귀하게 세워지는 삶 살아가도록 자손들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예배 드리며 이순열 집사님 11조와 감사헌금 드립니다. 김은자 권사님 감사헌금 또한 1,000원 헌금 드렸습니다. 손길 주여 복을 도와시길 소망합니다. 인생 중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의지하는 손길이 오니 주님 받아주시옵시고 삶이 복되게 하시고 가정이 평안케 하시고 가정 구원받게 도와주시옵시고 육적인 건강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이름으로 오늘 하루도 시작되었습니다. 하루 오늘 주께 맡겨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힘있게 걷는 하루가 되어주길 소망합니다. 특히 내일은 주일인데 내일 예배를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 마음을 정결케 하고 내일 예배를 준비하시도록 좋은 날 되게 해주시옵시고 오늘도 감사 기쁨으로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